버렸다.
넓게 주차장이 있죠.
아, 나 오늘 아침 시간에 이렇게 먹방을 찍어보게 되네.
네.
난 먼저 육개장에다가 이렇게 새로부터 먹어보네.
자, 차고지가 했어요. 자, 이제 출발 시간인 것 같으니까 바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어디 아프고 그런 건 아니지? 그냥 돌려서 그리고 우리 인주. 어디 아픈 데 없지?
없지 이제. 이거 아직 감기야. 약 먹었어 안 먹었어?
안 아파, 안 아파.
아, 닌 참 병원에 안 갔지?
얘 학교 가다가
어, 내일 아침에 학교 갔다가 오면 바로 한 병원에 가.
학교 알겠지?
어? 알았지?
이수야, 어디
일곱째 효인이를 안아든 경원 씨가 건넌방으로 아들의 잠자리를 옮겨준다.
네, 우리 효인이가 어디였더라?
효인이가 어디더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그 베개 그 옆에 있네.
어딨어?
나도
이거 베개. 그래 그래 그래.
옷 다 먹고 있어.
이거 옷도 안 벗고 이 새끼. 잘 자.
음.
하루 종일 떨어져 있던 엄마 품은 아홉째 효신이가 차지하고
아빠,
아빠 무릎에서 여덟째 이주도 즐거워 보인다.
아빠 뽀뽀해주고.
아이고 고마워요.
음. 아이고 고마워요.
열 식구가 잠자리에 들 시간.
잘 자라.
잘 자라. 어, 좋은 꿈 꾸고.
네, 네, 좋은 꿈 꾸세요.
어, 내일 보자.
마루에선 한쪽 방엔 네 명의 딸들이 또 다른 방에선 셋째와 일곱째 아들이 잔다.
부부가
똥간 기억은 나는데 장관 기억이 안 나.
열한 살부터 스무 살까지 딸 넷은 지금껏 한 방에서 지내왔다. 군 복무 중인 큰오빠를 빼고도 열 식구가 사는 집. 구남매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진 걸까?
어떻게 이루어진 걸까?
김희주, 너는 엄마한테 잘해야 돼. 어, 진짜 잘해야 된대. 알았지?
네.
음.
엄마가 너를 숨겼단다.
뭐라고 했어요?
어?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냐고?
아빠야 말 듣지 말고 넌 엄마한테 고맙다고 생각해.
나중에 그런 얘기 들으면은
고맙다 할 거다.
고맙다가 아니라 아가 의아해 할 거다.
네.
엄마 없으면,
엄마를 이상하게 생각할 걸.
음, 또,
엄마 없으면 지가 세상에 태어났나?
어디야?
엄마들은. <laughs>
음?
응?
자기가 바뀌었다고요.
엄마가 너 태어난 날까지 아빠한테 숨겼어, 너를. 그래서 아빠는 엄마 뱃속에 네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빨리 드시죠.
언제 하셨어요, 그럼?
출산하러 가는 그 시간에 알았어. 좀 황당했습니다. 그냥 넘어갔죠. 그냥 뭐 할 수, 할 수 없잖아요. 뭐. 여기는 놔야 되고. 대단한 여자죠. <laughs> 막둥이가 이게 머시마가 나와야 그래도 집안의 성비가 어느 정도 맞죠. 만약에 얘까지 여자였으면은 삼남 육녀가 돼버리거든. 머시마가 태어나가지고 그리고 뭐 사남 오녀로 이렇게 균형이 맞춰진 거지. 옳지.
이거 장갑.
통합시다. 음.
아, 어, 푸시푸시하다.
푹신푹신. <laughs> 폭신폭신해. 뭐야, 푹신푹신해.
아홉 번의 기쁨과 또 몇 번의 놀람. 경원 씨와 미순 씨는 아들 넷, 딸 다섯을 둔 부모가 됐다. 다음 날 아침. 느긋한 아침은 동생들 얘기다.
그래, 학교 갖다 줄 하고 와야 되고. 자, 엄마 전화해 줄 테니까 양말 신어.
중학생 윤주는 일찌감치 학교에 가고 효인이부터 우주, 인주, 초등학생들이 등교 준비를 한다. 능숙하게 막내를 목욕시키던 진주도 교복을 입으니 영락없는 여고생. 오늘은 진주의 고등학교 졸업식 날이다.
이게 뭐야? 선물을 이렇게.
뒤에 뒤쪽에. 오, 붙었어.
초등학생 세 명은 학교로 향하고 가족의 활기찬 아침이 시작된다. 집과 골목 하나를 사이에 둔 중국집.
네, 선생님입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작년 오월 부부는 이 식당을 열었다.
주방장 외엔 음식 준비부터 배달까지 하루 종일 부부가 함께 일을 한다.
주문을 받고
주문을 받고 음식을 포장하는 일은 아내 미순 씨가, 배달을 하는 건 남편 경원 씨의 일이다. 장사를 하는 건 두 번째인 경원 씨.
십 년 전
십 년 전 고향 영덕에서 대게 도매업을 했다. 경험 부족으로 삼 년 만에 문을 닫았을 땐 이미 빈손이었다. 그 뒤 포항으로 와서 밤엔 주유소에서 일을 하고 낮에는 중국집에서 배달을 했다.
안녕하세요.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 지금은 사업 실패로 진 빚도 갚아가며 이 작은 중국집도 열게 됐다.
쉬지 않고 배달을 가는 경원 씨.
쉬지 않고 배달을 가는 경원 씨.
그의 오토바이 소리가 경쾌.
중국집은 구남매 아빠의 마지막 도전인 셈이다. 시간을 다투는 배달. 작년엔 배달을 가다 사고를 당해 다리와 어깨를 크게 다치기도 했다. 그러나 오십오 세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경원 씨는 뛰고 또 뛴다.
하루에 이렇게 얼마나 다니시는
거예요?
어, 평균 한 오십오 군데? 저번에 한번 잡아, 통계를 한번 내보니까 한, 한 오십 군데에서 육십 군데 사이. 하루에 한 사천 개나? 총. 두 번씩 가니까. 그릇 찾으러, 배달하러 가고, 그릇 찾으러 가고 하니까. 아직은 뭐 견딜만 합니다. 아직은 돼요. 체력이 돼요. 물론 집에 가서 뻗어버리지만. <laughs>
가게로 돌아가는 길, 그의 오토바이 소리가 경쾌하다.
진주의
진주의 졸업식에 갈 시간, 경원 씨가 자동차 한 대를 빌렸다.
공기가 더 정상.
딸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부부는 중국집 문을 닫았고 동생들은 조퇴를 했다.
자자,
그냥 세워놨어, 그냥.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잠그고.
들어가, 들어.
엄마, 애기 하나 있어.
저거 뒤로 가, 뒤로.
일 년에 한두 번 구남매 대식구가 이동할 때면 이렇게 자동차를 대절해야 된다.
많이 번거롭죠, 택시가. 두, 두 대 빌려야 돼요. 두 대 잡아야 되고, 또 택시가 안 잡히고.
차 안에 빈자리를 보아하니 아직 태울 사람이 또 있는 모양이다.
나와 있는다 했나? 추운데 혼자 덜덜 떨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있네.
마지막 탑승자는 넷째 윤주다.
마스크를 안 하고 마스크. 자식들은 말을 안 하고. 윤주야, 왜 마스크 안 하고 있었어?
금방 나왔어. 금방 나와도 해야지.
오늘의 주인공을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가는 길.
어, 졸업식.
학생들이 많은 구남매네 졸업식은 빠뜨릴 수 없는 가족 행사다.
이건 이제 생화 나머지 생화고요.
생화고.
나온 걸 잡고 만 원짜리 만 원.
생화는 얼마인데요? 우리 주인공 이만 원짜리 하나 사고.
예.
요런 건 얼마나? 어, 언니 줘라. 고맙, 어이구. 고맙습니다. 네.
학교에 도착한 가족. 저마다 어린 동생들을 챙겨 자동차에서 내린다.
고시.
빨리, 빨리. 아이고, 옷이
어, 네가 가져왔다니까.
일곱 명의 동생들과 엄마, 아빠, 졸업식장에 열 명의 식구가 떴다.
찾아오기 바랍니다. 쌍수를 들어서 환영합니다. 여기 계신
진주는 어디 있을까?
진주는 어디 있을까? 여고생들 사이 상기된 얼굴에 진주가 보인다.
진주가 보인다.
동생들을 돌보면서도 착실하게 고등학교 삼 년을 마친 진주.
진주.
첫째 아들 다음으로 구남매네 두 번째 대학생이 됐다.
일곱 명의 동생들과 엄마, 아빠, 곱절의 축하를 받는 진주다.
진주다. 축하합니다.
많이 울어야지. 아, 잊어야지. 언니 언니 먹어. 진주 씨.
자, 하나, 둘.
여고 시절 삼 년이 추억으로 남았다.
추억으로 남았다. 그날 저녁, 그날
그날 저녁 중국집에선 조촐한 축하 파티가 열렸다.
조심조심 조심. 음.
졸업식 단골 음식인 자장면 대신 오늘 메뉴는
닭볶음탕.
이거는 우리 언니.
엄마한테 갈까?
엄마한테 음.
안 가도 돼?
좋죠, 저요. 늘 보면 보기 좋죠. 솔직히 애들 모여가 저기 떠들고 노는 게 제일 보기 좋습니다.
진주의 졸업을 축하하는 자리. 군복무 중인 첫째 효민이를 빼고는 열 식구 모두 모였다. 이제 삼월이면 대학생이 된 진주는 이 일곱 명의 동생들을 두고 기숙사 생활을 시작한다.
진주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우리 큰딸, 이쁜 딸.
이렇게 거든.
수험생일 때도 동생들을 돌보느라 공부할 시간이 부족했을 진주.
진주.
그런 딸에게 아빠가 주는 고마움을 담은 축하주다.
아빠가 술 맨 처음에 가르쳐 주셨어요. 엄마는
제가 좀 가르칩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만 되면 가르쳐요. 밖에 나가서 많이 먹지 마라. 영인아, 많이 먹어라. 맛있지?
여러 개다. 우리 아들이 빨리 합니다.
그래, 진주 옆에 있다.
여기다.
바꿔줄게.
네.
어, 그래. 바로 진주 졸업식이죠, 그러네. 응.
여보세요? 어, 이제, 어, 이제 일반인이다.
첫째 효민이의 전화.
음, 예, 전화.
어, 다 왔어. 장난 아니었지.
군대 가서도 동생을 챙기는 아들이다.
음, 음, 음,
오누이인데, 오누이가 사이가 굉장히 좋아. 학교도 다 알아가지고, 뭐.
도시락 비슷한데.
그러니까 진주 친구들이 굉장히 부러워, 아주.
모두가 함께한 축가의 밤이 지나간다.
음, 저의 밤이 깊어간다.
이주, 빨리 일어나.
다음 날.
뭘 안 먹어. 유치원 가야지. 신아. 아이고. 신아, 어디 일어나야 돼.
엄마 아빠는 가게로, 동생들은 학교로, 집엔 어린 동생들과 진주뿐이다.
로.
이주야, 유치원 안 가? 세수하고 옷 입고 잠깐 자자.
왜 우는데?
왜 우는데?
선잠을 깬 다섯 살 이주는 그만 울음보가 터졌다.
그만 울음보가 터져버렸다.
우는 이주 달래랴 세수시키랴.
달래라 세수시키랴.
언니도 세수도 안 했는데. 됐다.
아침마다 동생들과 치르는 전쟁 아닌 전쟁이다.
음, 전쟁이 것이다.
오늘 좀 일찍 일어났다고.
해놨다고. 한번 울면
좀 한 번 울면 안 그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계속. 엄마 간다니까.
음,
울면 안 간다 했다. 가지 말까? 빨리 해 그러면. 빨리.
여덟째 이주에 이어
제이주여
다음은 아직도 꿈나라인 아홉째 막내 효신이 차례다.
음, 내 차례다.
초등학생 때부터 동생들 기저귀를 갈았다는 진주.
진주.
그런 언니 곁에서 이주도 동생의 아침을 챙긴다.
고마워, thank you. 이주가 맨날 했잖아. 고마워, thank you. 안 했어? 애기 pretend 못하고.
누가 가르치지 않아도 동생을 돌보고 챙기는 일은 구남매 집의 내력 같다.
나도 음,
못생겼지? 아이, 못생겼어.
보습 좋대예.
못생겼어?
음, 귀여워 안 귀여워?
너 귀엽지? 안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일 때문에 바쁜 엄마. 아이들은 십오 개월부터
어린이집에 다녔다.
스무 살의 진주는, 동생들에겐 엄마나 다름없다.
진주는
이제 문 열어줘.
조심해.
조심해. 추워? 맞다, 이제 마스크 안 했다.
같은 어린이집에 다니는 두 동생들. 차가 오기 전까지 가게에 들러 아침을 먹여야 한다.
엄마 얘 좀 가져가. 가져가? 어. 아, 효신아. 아, 얘 좀 처리. 처리. 어, 누나 고생 많았지. 효신아. 어이씨.
아침 정신 없으시죠?
윤주 보내고 초등학생 보내고 유치원생 보내야 되니까. 초등 기본 밥상 세 번? 네 번? 네 번 차려 네 번.
번거롭긴 해도, 아침밥은 꼭 챙겨보내는 엄마 미순 씨다.
해도
알았어, 줄 테니까 기다려. 너 때문에 안 보이잖아.
어.
아? 맛있어?
맛있어? 음.
세 살, 다섯 살 두 동생에게 진주는 천사표 큰언니다. 아홉의 아이를 낳고 키우는 동안에도 미순 씨는 늘 일을 했다.
애들 준비해야 되겠다. 엄마. 어, 시간 차올 것 같은데.
그 뒤엔 동생들을 챙기는 듬직한 딸이 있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여덟째와 아홉째 동생을 어린이집에 무사히 보낸 진주의 아침 일과가 끝났다.
갈게요.
그래.
그렇게 둘째 진주가 집으로 가고 나면
네, 교대라도 하듯
교대라도 하듯 셋째 효빈이가, 가게로 들어선다.
효빈이가 가게로 들어선다.
지난밤 미처 하지 못한 배달 설거지.
음. 설거지.
효빈인 아침과 저녁으로 가게에 나와서 설거지를 돕는다.
효빈은 이야기로 와서 계속 뺐다.
영빈아, 네가 좀 할래? 어, 저 아빠 저 차 갖다 주고.
다녀오세요. 음. 다녀오세요.
셋째 효빈이는 작년에 적응을 못해 스스로 학교를 그만뒀다.
다. 음.
학교만큼은 끝까지 다니게 하고 싶었지만 경원 씨도 자식을 이기는 부모는 되지 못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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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짬뽕
인근 고등학교 졸업식이 있는 날, 가게엔 학생 손님들이 몰려왔다.
날 가득
왠지 어색해 보이는 효빈이다.
효빈이다. 이 짬뽕이요.
근데 짬뽕.
열여덟.
이걸 음, 하고
방황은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작됐다.
다.
네, 취업하려고 하려 했는데 취업하려기도 했고, 근데 중삼 때, 중삼 후기 때 살짝 철들어가지고 공부 다시 하려 했는데 그땐 늦어가지고 성적 안 돼가지고 그래서 공부를
음,
반대를 무릅쓰고 학교를 그만뒀지만 효빈이의 고민은 깊어 보인다.
원, 음,
불안하긴 하죠. 불안하긴 한데 후회도 살짝 되고 진짜 후회도 되긴 되는데 친구들 보고 싶기도 하고.
음, 고맙습니다. 음,
아들의 고민과 방황을 받아들여야 했던 경원 씨는 결국 효빈이의 자퇴서를 직접 썼다.
네, 경원신 다
그리고 그는 지금 아들의 결정을 기다리는 중이다.
있는 중이다.
뭐 생각하는 건 있어도 효빈이가 움직여줘야 되는데 어, 곧 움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도 뭐 솔직히 효빈이 뭐
음, 소비는 음,
본인이 공부할 마음이 있어야지. 그 강제로 공부하라고 민다고 공부됩니까?
음,
안 됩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아, 이게 내가 잘못 생각했다. 공부를 아버지한테 말씀드리고 다시 해야 되겠다. 이 생각할 때까지는 제가 데리고 있어요. 뭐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봅니다.
음, 음,
지, 지가 뭐 성장하는 데 있어서 뭐 한번 하나의 뭐 과정, 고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가령
다만 아들의 성장통이 너무 아프지 않길 바랄 뿐이다.
음, 입니다.
그날 밤
그날 밤
평소 대화 수준이 맨날 그래, 맨날.
맨날 그래요, 맨날.
내가 목소리가 좀 커.
그러면 뭐
전화를 안 받는다니까.
안녕할까요?
효빈이 지금 올 시간 됐어요?
넘었어요.
넘었어.
낮에 나간 효빈이가 연락도 없이 오지 않고 있다.
내가 효빈이가 없이 않고 있다.
약속한 일곱 시를 훌쩍 넘긴 시간.
음,
이번엔 아빠도 화가 단단히 난 것 같다.
아빠도 내가 있다.